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책입니다. 리더십 권리장전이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신제구 저자가 쓴 책입니다. 출판사는 플랜비에서 출간한 책입니다. 이 책에 어, 재밌는 그 실험한 대목이 하나 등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오늘은 이 대목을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예, 여기에 보면 미국 유타 대학의 한 실험은 이러한 점을 잘 보여준다. 네 개의 철조망에 원숭이 네 마리씩 넣었다. 한 철조망에 갇힌 원숭이들은 그들 간의 서열을 정하기 위해 살벌한 권력 싸움을 한다. 싸움이 끝나고 시간이 지나 그들 간 서열이 정해지면 안정을 찾는다. 그런데 몇 달 후 각 철조망에서 한 마리씩 무작위로 선택하여 다른 철조망으로 이동을 시켰다. 이미 서열이 정해졌던 기존의 원숭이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다. 특히 대장 원숭이는 새로 들어온 원숭이를 제압하기 위해 자신의 적개심을 여과 없이 드러내며 공격성을 보였다. 새로 들어온 원숭이가 고통받았을 것은 자명하다. 모든 철조망에서 같은 현상이 벌어졌다. 서열 싸움은 죽음도 불사하며 진행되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실험이 끝난 후 다른 철조망으로 이동된 불쌍한 원숭이와 이들을 제압하기 위해 적개심을 드러냈던 대장 원숭이의 배를 갈라서 살펴보니 놀랍게도 이동하여 집단 폭력의 희생양이 된 원숭이보다 이를 제압하려고 적개심을 보였던 대장 원숭이의 동맥경화가 다섯 배나 더 진행되었다는 점이다. 결국 상대방에 대한 적개심을 품고 공격성을 보인 원숭이가 더 치명적인 손실을 입은 것이다. 이 실험 결과가 시사해주는 교훈은 매우 크다. 적개심과 분노를 너무 쉽게 표출하는 것은 모두를 불행하게 만든다는 점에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악의적 소통은 절제되어야 한다. 에스엔에스에 의지하여 자신의 적개심과 불만 그리고 분노를 과장하거나 무책임하게 표출하는 것은 본인의 영혼만 망가질 수 있다. 예. 어, 이 대목을 통해서 어, 많은 생각을 하게 되죠. 어, 공격을 당했던 원숭이보다 오히려 공격을 하려고 하는, 예, 서열에서 우선순위에 수, 서, 서, 서기 위해서 어, 다른 원숭이를 제압하려고 적개심을 보이고 공격성을 띄었던 원숭이가 오히려 동맥경화가 다섯 배나 더 진행이 되었다라는 이 실험 결과를 보면서 어, 이것을 저자는 우리 인간에게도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른 사람을 공, 다른 사람을 향해서 어, 적개심을 갖고 또 공격하려고 하는 맹공격성을 품는 사람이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죠. 오늘날 뭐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시대를 보면 정치적인 부분도 그렇고 또 세대 간의 어떤 그런 예, 갈등도 이렇게 살펴보면 정말 서로가 서로를 죽일 듯이 적개심을 품고 또 공격성을 띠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특히나 저자가 이 책에서 예, 거론한 것처럼 어, 에스엔에스상의 어떤 댓글로 인해서 또 뭐 연예 기사나 정치 기사나 이런 데 이제 댓글 달아놓은 거 보면 정말 무섭도록 그 공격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 적개심을 품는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어지죠. 예, 어쩌면, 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런 혼란한 시대에, 어, 이 저자의 이러한 지적은 뭔가 이 리더로서의 갖춰야 될 어떤 그 조건에 대해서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예를 든 거지만 우리 모두가 뭔가 좀 귀담아 드려야 할 부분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운전을 할 때도 상대 운전자를 향해서 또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어, 분노를 품고 서로를 공격하려고 하고 적개심을 품는 이 마음은 정작 상대를 먼저 죽이기보다는 스스로를 먼저 죽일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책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예, 깨닫게 되어집니다. 어, 누구를 비난하고 누구를 공격하기보다는 내 마음을 조금 더 예, 내려놓고, 어, 스스로를 먼저 돌아보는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책입니다. 리더십 권리장전이라는 책이었고요. 다음 이 시간에 여러분들께 또 좋은 책을 가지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